부장님, 이 옷 못 보던 옷인데?
이거? 이거 야유회 때문에 새로 샀어 내가. 어떤가?
너무 이쁩니다. 부장님.
아,
부장님. 부장님.
이제 또 다리가 슬슬 아픈 것 같긴 한데. 양사원은 언제 오나?
어이구 어이구. 죄송합니다.
이 돗자리 몇 명이
죄송합니다.
몇 명이 앉을 돗자리인데 이렇게 조그만 걸 가져왔어.
괜찮습니다. 다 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?
준비 운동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.
둘, 둘, 셋, 넷.
하나, 둘, 셋, 넷.
둘, 둘, 셋, 넷.
하나, 둘, 셋, 넷.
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파이, 파이, 초코파이.
네가 먹는 빅파이.
예.
맛있습니다.
그래. 자, 우리 이제 또 야유회 왔고 아까 즐겼으니까 이제 사업 얘기를 좀 해봐야 되지 않나 싶어.
예.
저번 주에 뽑은 신입사원이 영 별로라 가지고 인턴을 계속 하라네.
예. 4년째 인턴만.
사람이 말이야, 어?
예. 예.
배우겠다는 자세로 해야 될 거 아니야.
예.
어? 이게 뭐지?
뭐지? 아무것도 없는데. 네, 진짜 큰일 났네. 양사원, 지금 내게 불만이 있다 그 표정인가?
예.
나 좀 따라나. 할 말이 있으니까. 양사원, 아까 그렇게까지 많이 먹었어야 됐나? 돗자리에서?
죄송합니다.
어? 인상 찌푸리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?
아니, 저가 신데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 않을까요?
그니까 그 신 걸 나도 안 먹고 있는데 왜 두 개씩이나 먹었냐 그거지.
아니, 좋아하셨나 보다.
아이, 빨리 받아!
어어, 재영아. 아, 뭐 돈 빌린 거? 갚는다니까. 뭐 언제까지 줘야 되는데? 오늘? 돈 혹시 부장님 돈 좀 빌려주실 수? 아니, 옆에 부장님. 부장님 돈이 좀 많아.
파이 영상제 1부 즐겁게 보셨나요? 2부에 더 많은 영상들이 남아있으니 즐겁게 봐주세요.
태영아.
안녕.
안녕.